안쌤의 영재 수학 퀴즈 자동차 번호판의 개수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에게 이름이 있듯이 자동차에게도 자동차를 구분하는 번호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동차 번호판은 보통 십이 가 삼사오육과 같이 일곱 자리 숫자와 한글 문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요즘 좀 바뀌었지. 일곱 자리 번호판에서 앞자리 두 개는 차량의 종류를 구분하고, 일반 승용차는 일에서 육십구, 공일에서 육십구, 승합차는 칠십에서 칠십구, 화물차는 팔십에서 구십칠, 특수차는 구십팔에서 구십구를 사용하죠. 뭐 승합차랑 화물차, 아, 여기 좀 다르네. 자, 가운데 한글 문자는 차량의 용도를 나타냅니다. 일반 승용차는 가에서 마, 거에서 저, 고, 조, 구주를 사용하고, 영업용 일반, 일반은 바사, 아자. 어, 본 것 같네. 어, 영업용 렌터카는 허하호, 어, 선생님은 한대. <laughs> 자, 영업용 택배는 배를 사용해요. 뒷자리 숫자 네 개는 차량의 일련 번호로, 어, 천부터 구구구구까지의 숫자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곱 자리로 이루어진 자동차 번호판 중 일반 승용차 번호판을, 번호판을 모두 사용하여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부터 어, 세 자리, 앞에가 세 자리, 일, 이, 삼가 사, 오, 육, 팔과 같이 여덟 자리 번호판이, 어, 번호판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음. 앞에가 세 자리인 걸로 많이 나왔지. 그 이유가, 어, 두 자리를 다 썼다는 거야. 그지? 음. 차가 엄청 많네. 그지? 자, 오늘 퀴즈를 봅시다. 이천십구 년 국토교통부는 일반 승용차 번호판의 앞자리 숫자를 두 자리에서, 어, 백에서 육구구의 세 자리로 변경하였고, 뒷자리 숫자를, 음, 백에서 구구구구로 변경하였습니다. 여덟 자리 번호판 중 일반 승용차에 사용할 수 있는 번호판의 개수를 모두 구하면 몇 자릿수일까요? 라고 나왔네. 그지? 어, 아까 두 자릿수보다 더 많아졌네. 그지? 아까는 천부터 구구구였는데, 이제 백부터 구구구구. 그지? 어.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앞자리 숫자 세 개와 뒷자리 숫자 네 개로 만들 수 있는 번호판 숫자의 조합을, 어, 모두 찾아서, 그지? 곱해줘야겠네. 그지?
어, 그럼 엄청 많아질 것 같은데, 그지? 힌트 먼저 봅시다. 현재 우리나라 자동차 번호판은 상당수가 일, 이, 가, 삼, 사, 오, 육과 같이 일곱 자리 숫자와 한글 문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일 번. 일곱 자리 자동차 번호판에서 자, 일반 승용차의 앞자리 숫자 두 개는 공일부터 육구까지 사용합니다. 일반 승용차의 앞자리 수는 모두 몇 개일까요? 자, 일부터 육십구까지의 수는 어, 육십구 아니에요? 어, <laughs> 이렇게 바로 나오는데, 어, 자, 육십구지. 그죠? 일부터 육십구니까. 근데 이거 계산하는 방법 있지. 그치? 어, 어떻게 하면 돼? 어, 끝자리 빼기 맨 앞자리. 그치? 그리고 더하기 일 하면 이제 몇 개인지 숫자를 세는 거지. 자, 일부터 십 하면 열 개잖아. 그치? 이거는 괜찮은데, 이제 오부터 십은 몇 개지? 어, 다섯 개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지만, 여섯 개지, 여섯 개. 그지? 어, 오부터 십이니까. 이런 식으로, 어, 식을 세워서 계산하면 되지. 자, 그러면 앞자리 두 개는 이제 육십구 개. 자, 두 번째는 일곱 자리 자동차 번호판에서 일반 승용차의 가운데 한글 문자는, 어, 가에서 마, 거저, 고조, 구주를 사용합니다. 어? 거저? 어, <laughs> 고조, 구조. 자, 일반 승용차의 가운데 한글 문자는 모두 몇 개일까요? 자, 이거는 뭐냐면, 어, 아, 가나다라 마까지, 그지? 그리고 거저는 거에서 거너, 더러, 머보, 서, 어, 저. 어, 여기까지. 고조는 고노, 도로, 모보, 소, 오, 조까지. 아, 힘들다. 그지? 어. 자, 구주는 구누, 두, 루, 무부, 수, 우, 주까지. 그죠? 어, 이렇게 어렵게 하는지 모르겠네. 그지? 어, 다 지읒까지네. 그지? 지읒까지. 지읒. 자, 얘만, 음, 마까지. 가나다라마 다섯 개. 그지? 거너, 더러, 머보, 서, 어, 저. 자, 몇 개지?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그지? 어, 그러면 이십칠, 삼, 구, 이십칠. 그래서 오를 더하면 서른두 개가 되겠네. 그지? 음.
자, 마지막은, 어, 일곱 자리 자동차 번호판에서 일반 승용차의 뒷자리 수 네 개는 천에서 구백구십, 어, 구천구백구십구까지 사용합니다. 일반 승용차의 뒷자리 수는 모두 몇 개일까요? 이거는 몇 개지? 어, 천부터 이렇게 되니까, 자, 구천구구구구 빼기 천 더하기 일 하면, 어, 그치? 일을 더해주면 여기가 만이 되니까, 만에서 천 빼니까 구천 개. 그치? 어. 자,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일곱 자리 자동차 번호판 중 일반 승용차에 사용할 수 있는 번호판은 모두 몇 개일까요? 자, 육십구 곱하기 삼십이 곱하기 구천을 해야 돼. 이거 어떻게 계산하지? 음. 자, 이거를 이렇게 육십구 이렇게 있으면 이거 계산하기 힘들잖아. 어떻게 하면 돼? 칠십 빼기 일로 생각해도 되지. 그치? 자, 얘는 뭐 계산하면 되니까. 그지? 일단 공 세 개는 빼고, 그지? 자, 삼십이 곱하기 구 구하면 십, 어, 구, 이십팔, 이십칠, 그지? 이백팔십팔이네, 그지? 자, 이백팔십팔 곱하기 칠십 빼기 일 하면 되잖아, 그죠? 자, 그러면 이백팔십팔 곱하기 칠십, 어, 어렵네, 그지? 자, 칠, 팔이 오십육, 오십육, 어, 십사, 그지? 어, 영, 육, 십일이니까 일, 영, 이, 어, 이렇게 되네, 그지? 자, 빼기 이백팔십팔, 그지? 어, 자, 잘 보이나? 어, 이백팔십팔. 이거 계산하면 이, 자, 오가 됐으니까 칠, 어, 내려줬으니까 영. 자, 그러면 여기서 팔, 일, 구, 팔, 그지? 어, 머리 때문에 안 보이네, 그지? <laughs> 자, 어, 계산하면, 자, 일, 구, 팔, 이, 칠, 이, 그지? 일, 구, 팔, 이, 칠, 이. 이렇게 보이지, 보이지? 어, <laughs> 자, 아, 인사한 거 아니고, 자, 일, 구, 팔, 이, 칠, 이, 공, 공, 공. 이렇게 된 거지. 그지? 맞지? 어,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된다. 자, 그러면 이번 퀴즈 정답을 살펴봅시다. 새로운 번호판 모두 여덟 자리로, 번호판은 여덟 자리로, 자, 일, 이, 삼과 사, 오, 육, 팔과 같이 여덟 자리의 숫자와 한글 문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 기준이 뭐였어? 자, 앞자리 숫자는 두 자리에서, 자, 천, 아, 백에서 육구구 세 자리를 변경했다. 그러면은 백에서 육구구, 그지? 어, 앞자리 세 개, 숫자 세 개는, 그럼 총 개수는 육백구십구 빼기 백 더하기 일 해야 되니까, 일을 여기다 더해주면 칠백이니까 칠백에서 백을 빼니까 육백 개, 그지? 그리고, 어, 뒷자리 숫자를 백에서 구구구구로 변경했네. 근데, 어, 자, 요거는 같아. 일반 승용차 가운데 한글 문자는, 어, 똑같이 사용하니까, 그지? 어, 가마, 거저, 고조, 구주 사용하니까, 아까 가나다라마 다섯 개. 자, 건너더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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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까지. <laughs> 자, 아홉 개. 자, 아홉 개씩. 그래서, 어, 이십칠 더하기 오 해서 서른두 개였지. 자, 서른두 개. 자, 일반 승용차 뒷자리 숫자 네 개는, 자, 백에서 구구구니까 구구구에서 백을 빼고 더하기 일 하면, 일 하면 만에서 백을 빼는 거니까 구천구백이 되겠지. 만에서 백을 빼니까 구천구백. 여덟 자리 자동차 번호판 중 일반 승용차에 사용할 수 있는 번호판의 총 개수는, 그치? 어, 육백 곱하기 삼십이 곱하기 구천구백이 되겠지. 아, 이것도 어떻게 계산하니? 그죠? 어, 다, 어, 이거 구십구니까 이거는 또 뭘로 하면 돼? 백 빼기 일로 하면 되겠다. 그지? 자, 그럼 공은 몇 개? 두 개, 두 개, 네 개네. 그지? 일단 네 개는 빼고, 그지? 네 개. 자, 그러면 삼십이 곱하기 육 하면, 삼십이 곱하기 육 하면 십이, 열여덟, 백구십이, 그지? 자, 그러면 백 빼기 일이니까 천구이공공, 그치? 백 빼기 백구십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팔, 영, 영, 일, 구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그래서 일, 구, 공, 공, 팔 이렇게 되는 거네. 그치? 자, 이걸 이쁘게 쓰면 이렇게 되네. 그치? 자, 따라서 세 자리 번호판 중 일반 승용차에 사용할 수 있는 번호판의 개수는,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자리네, 아홉 자리 수. 그치?
자, 그래서 오늘의 영재 수학 퀴즈는 답은 아홉 자리. 자, 이 문제는 신나는 수학 방탈출에 있는 문제고, 자, 신나는 과학 방탈출도 있다는 거. 안쌤의 영재 수학 퀴즈 자동차 번호판의 개수 해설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